귀찮게 굴지 마요. 엄청 아플 거야. 꼼짝도 안 할걸요?
안되네. 아유.
좋은 풍경이네.
루미네드가 움직였어요.
아니.
노래, 뭐 분명 의상은 완벽했다고요.
아, 방금 좀 될 것 같았는데 안되네. 탱 말고 차라리 극딜로 가야겠다.
이걸 꼭 타야 하나요?
아니지.
밴 좀 불러줘요.
생각 싸움을 해보죠.
분명히 말하는데 제 옷이 상하기만 해봐요.
뭔가 빈집빌인데?
움직일 수 있을 때 움직여야 해요.
자, 따라와봐요. 방해돼요.
생각해봐.
저리 가요. 귀찮게 굴지 마요.
초반에 나도 할만해.
필승!
방해돼요.
해보든가 해보든가.
한번 공격해봐.
됐다.
그냥 냅둬요. 이 무대는 제 거예요.
생체의 흐름이 약하지 않아요.
그치, 초반에 이겨야 돼, 초반에.
못해요. 역시 전 이때가 제일 빛나는 것 같아요. 이 무대는 제 거예요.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오호호.
다음엔 다른 방식으로 표현해줘요.
개꿀.
여기에도 화성이 뜨는군요.
사인이라도 해줄까요?
나이스. 이러면 합쳐서 시계 바로 나오지.
다행히 제 본업을 잊진 않은 것 같네요.
팔 맞춰주면은 이러면 진짜 좋은데? 뭘 먼저 올려야 되나? 어차피 방어력이 낮으니까 이게 패시브가 방어력이 그래도 150은 넘겨야지 효율이 나오기 때문에 2를 빨리 찍어야겠다.
됐죠? 그런 걸로 할게요. 그냥
쌍유? 야, 이 템도 저거밖에 없어? 에이, 나가라. 넌 나가라. 옵젝을 먹을 자격이 없다.
귀찮게 굴지 마요.
움직일 수...
와, 아니 미쳤는데요? 템 다 떠주는데? 이러면 진짜 혈포각인데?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올랐어요. 자, 따라와봐요. 그냥 냅둬요.
못 넘어가지.
저리 가요. 귀찮게 굴지 마요. 저리 가요.
무너지지 않겠어요.
뭐야, 저거 왜 막히냐?
터미네이터 제 몸 하나 지킬 순 있다고요. 저도 당하고만 있진 않을 거라고요.
오케이, 이러면은 혈포까지 완벽해.
꽤 공격적인 흐름이에요.
잠깐 쉬었다 갈 시간 없을까요?
아니 근데 막 쌍검 모습 왜 갑자기 날아가다 멈췄지?
제 책임이니까요.
뭐야, 에이든 넘어갔네.
제 차례네요. 방해돼요.
에이씨, 싸워야겠다.
귀찮게 굴지 마요.
저리 가요. 그냥 냅둬요.
아, 씨발! 아니,
분명 의상은 완벽했다고요.
이게 져? 아, 진짜. 왜 졌지? Q 맞고 딱 잡는 각이었는데. 근데 방법은 좀 알았어. 초반에 좀 나대야겠네. 초반에 킬 좀 내고 성보이 뽑고 또 나대고. 근데 내가 좀 안일했다? 이거는 그냥 도발 두 번 다 써가지고 쭉 뺐어야 했는데.
그냥 냅둬요.
어디 한, 뭐야. 나이스. 이러면은 생각을 바꿨어. 호루스를 해보자.
이 무대는 제 거예요. 사인이라도 해줄까요? 손짓도 안 날걸요? 방해돼요.
받아내드리죠.
다 뺐었다.
인테리어 감각이 썩 좋은 곳은 아니네요.
나이스.
루미너리가 움직였어요.
팬이라면 용서해줄게요. 방해돼요. 제 차례네요.
아씨, 안되네.
저리 가요.
싸우는 척 하면서 도망가야지.
무대 기획에 관해서 얘기할 게 있는데요. 이 무대는 제 거예요. 저리 가요.
아니, 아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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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큰일 났다.
귀찮게 굴지 마요.
됐다, 됐다, 됐다. 와, 씨, 큰일 날 뻔했다, 이건.
루미너리가 움직였어요.
풍선이나 멘트는 미리 외워둬야겠죠.
아니, 저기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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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디까지 와?
자, 따라와봐요.
이제 헤라고 뽑고 죽는 거 아니야?
역시 전 이때가 제일 빛나는 것 같아요.
루미너리가 움직였어요.
그래도 의념의 섬광 같이 붙어 있으면은 좀 세지 않을까?
학생이든 아이돌이든 자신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지금 이럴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이거 공속 너무 느리다. 진짜 딱 Q평만 세네.
지금 이럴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쳐볼까?
그냥 냅둬요. 방해돼요. 귀찮게 굴지 마요.
움직일 수 있을 때 움직여야 해요.
바로 몰려오는구만.
아이돌이라면 학생들의 모범이 되어야겠죠. 저리 가요.
아, 큰일 났다, 이거.
냅둬요.
타겟 추적.
방해돼요. 손짓도 안 하는 거요?
아, 미친. 하나도 못 잡았어. 근데 더 나대면 안 돼. 아, 이거 카밀 죽었다. 이러면 쇼가 다 먹은 것 같은데. 와, 잠깐, 괴물 쇼 탄생했다.
용서해 줄게요. 저리 가요. 아, 내가 지금 뭐 하는 건지.
상대적으로 반대쪽엔 약한 애들이지 않을까? 이거 날아가 봐야겠다.
저리 가요. 카메라는 어딨죠? 빨리 끝내고 싶은데요. 영감과 창의성.
됐다. 이러면 공속은 챙겼다.
아이돌도 디자이너도 똑같아요.
피올로 죽었네. 아, 저쪽도 만만치가 않은데.
알았어요.
별빛이 당신과 함께할 거예요.
저리 가요. 피가 좀 튈 거예요. 귀찮게 굴지 마요.
제가 필요했어요.
오, 잠깐만, 이거 제대로 헛질렀는데? 이로 피치하면 내가 일만 해.
동선이나 멘트는 미리 외워둬야겠죠. 취객은 아닌 것 같네요. 피가 좀 튈 거예요. 그냥 냅둬요. 저리 가요.
잠깐만 그대로 계세요.
그냥 냅둬요.
아무나 손을 들어주세요. 정말 점 청소를 할 때는
어우, 씨, 큰일 날 뻔했네.
열린 저도 당하고만 있진 않을 거라고요.
궁이 도네?
않아요. 곧 대립하겠네요.
로케이션 장소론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남은 건 쇼. 쇼 궁 타이밍에 한 턴 쭉 빼면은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쟤 겁나 까네. 와, 잠깐만, 큐디리.
저리 가요. 방해돼요. 관계자 외 출입 금지라고요? 제가 그 관계자인데요. 귀찮게 굴지 마요. 방해돼요. 귀찮게 굴지 마요.
아, 이겼다.
어디서 뭐라는 건가요?
<laughs> 아니, 개 짜치는 2kill 1등이지만 그래도 1등 했다.
아, 역시 혈화구가 정답이었다. 아니, 근데 이 받는 피해가, 와, 이거 받는 피해 보정이 좀 크네요. 아니, 그리고 이거 <laughs> 스증 가니까 궁 딱 썼을 때 피 차는 게 완전 미쳤는데? 그래, 그래. 이런 식으로 운영하면은 충분히 되겠다.